자, 11페이지 25번을 풀면서 또 하나 알아둬야 되는 거. 자, 봐봐. 똑같은데 내가 설명한 데는 다 이유가 있지 않겠냐?
아, 네.
자, 봐봐. AN이 마이너스 3이라고 돼 있으니까 우리 첫 번째 방법대로 하자면 그냥 여기다가 마이너스 3 넣으면 되죠. 아, 두 번째 풀이죠, 이게.
네.
두 번째 풀이.
네.
두 번째 풀이대로 하자면 여기 마이너스 3 넣어버려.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3이지? 마이너스 bn이지?
네.
근데 그게 마이너스 5지?
네.
그러면은 bn이 얼마란 얘기야?
2.
2란 얘기잖아. 맞지? 그래서 답은 2 이렇게 해주면 돼.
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꼭 알고 있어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AB가 수렴한다.
아니, 원리적으로 푸는 걸 알고 있어야 돼. 여기 있는 an-bn을 cn으로 치환합니다. 치환을 하는 거야. 그 다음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cn이 어디로 간다는 사실을 알게 됐어. 그러면 어디로 가?
5로 마이너스 5.
마이너스 5로 간다는 사실을 알게 됐지?
네.
여기까지 되고 있어?
네.
된 거지? 그 다음에 저기 있는 bn 있지, bn.
네.
Bn을 정리해 주는 거야, bn을. 왜냐면 우린 지금 bn이 뭔지 모르거든. 그래서 bn은 an-cn 맞아?
네.
여기까지 이해되죠?
네.
그럼 bn을 저기다가 대신 넣는 거야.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 마이너스 an 플러스, 아, 플러스 아니죠.
아.
마이너스죠. 마이너스 cn. 좀 이따 바로 풀어서 계산할게. 이렇게. 되겠지? 응. 그 다음에 계산하면 얘가 뭐가 됩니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얘가 뭐가 돼? 마이너스 bn. Bn이 an 마이너스 cn이었지.
그냥 답이 없네.
어? 계산 뭐 잘못했나 보다. Bn이 an 마이너스 cn.
그건 맞아요.
어? 이건 뭐지 근데? 계산을 잘못했네?
엥?
저거 왜 넣었지? 잘못 넣었어. 그냥 이대로 그냥 풀면 되죠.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bn 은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 마이너스 cn인 거잖아. 맞지? 근데 an이 어디로 가?
마이너스 5.
마이너스 3. An 마이너스 3. Cn이 어디로 가?
아, 마이너스 5.
Cn이 마이너스 5로 가죠. 근데 거기가 마이너스로 연결돼 있으니까 이렇게 되면 되죠.
네. 아.
맞아? 그래서 2가 됩니다.
오.
되겠죠? 뭐 대단한 건 아니고 그냥 이거를 치환해서 내가 모르는 bn을 구해낸다, 요것만 알면 됩니다. 이해되겠죠?